향이 다르네. 향 맛있네요.
자인장에 왔는데 너무 <laughs> 제가 좀 늦게 왔더니 뭐 물건이 다 빠지고 별로 없다고 하는데요.
그거요. 야, 가 미산딸 딸기 달리잖아요.
저는 요게 눈에 띄네요.
아, 그거 지금 딸기 맺히고 있잖아요.
자주 흑받침?
꽃
이게 자주 흑받침?
예, 자주 꽃받침.
아, 꽃받침.
예, 자주 색깔 꽃받침. 예.
꽃은 클레마티스 비슷하게 피고, 아, 이게 눈길이 가는데 꽃대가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자주 꽃받침이라고 합니다.
예. 그죠? 꽃받침.
요것도 야생화지요?
예.
이건 가격이 얼마입니까?
가 분홍타래. 야생.
얘는 가격이 25,000원이라고 합니다.
분홍타래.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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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3,000원. 3,000원.
요런 건 뭐야?
아, 우리도 딴 데서 가져와야지. 부산 꽃하고만 그 도매 것만 가지고 뭐 꽃이 다양하지를 않아요.
아, 카네이션.
카네이션 여러 가지 색깔이에요.
자는
카네이션 5,000원입니다.
야는 연꽃 야 너무 이쁘다.
요런 거 괜찮네.
야는 연꽃이 진짜 이쁘다.
색깔.
예, 연꽃 달려 12,000원입니다.
요건 뭐,
예.
12,000원이야.
얘는 이름이 뭐예요?
야요, 병꽃나무 이거 25,000원.
아, 병꽃나무.
예, 25,000원.
병꽃나무.
요런 빨간 병꽃도 있답니다. 빨간 병꽃은 4,000원. 얼마고?
빨간 것도 있고,
3,600원이네. 빨간.
다알리아도 있고, 야가 오데마리라고 합니다.
어떤 거요? 이거요. 야, 8만원.
야가 오데마리라고 하는데,
야요, 설구와.
오데마리 5만원이라고 합니다.
다 그거.
오데마리 잎이 이렇게 해서 오데마리 잎은 이렇게.
빈돌이 맞아요. 아, 8만.
사장님, 요 설구화는 이렇게 큰데 8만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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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설구화 오데마리 헷갈립니다. 얘는 큰 거 설구화. 화분이 뭐 어마어마해요. 이건 트럭이 와서 싣고 가야 돼.
<laughs> 야, 맞아.
봉고차나 8만원. 정원 있으신 분은 요 설구화
겹 나옵니다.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자 꽃이 피서 자가 꽃이니까 빨리 꽃이 피잖아요.
어마어마하게 화분이 요래요. 요래 요래 엄청 큽니다.
겹 큰 거 있어요.
무슨 꽃인데 그 이쁜가?
지금 집에 다 사놔.
설구화요.
응?
설구화래요.
큰 거.
설구화.
설구하고 뭔데?
잠깐만, 그 내가 이거보다 더 커.
꽃 이름이 설구화. 예.
이거보다 더 커.
이쁘죠?
야, 그 이쁨 사면 되잖아.
7만원.
네.
이거보다 더 커요.
근데 이거는 그거 열매 열어
어떤 게요?
미산딸이라고 합니다.
야는 열매 안 열려요. 미산딸은 열매 열려요.
미산딸.
먹어요.
예, 미산딸 열려요.
우리한테 나 처음 듣는다.
그거 있잖아요. 그 분홍색. 나풀나풀한 거죠.
야는 이제 꽃만 보고.
미산딸.
예.
처음 들어보는 이름.
다른 거 요 있습니다.
미산딸.
요 있습니다. 잠깐만. 야, 6만원. 아, 예.
동이나물, 뭐 동이나물, 노란 꽃 피는
이거요. 연꽃 25,000원 해드릴게요. 25,000원. 연꽃.
동이나물.
오데마리가 욕심은 나는데, 아, 오데마리가 비싸네요.
요거 뭐가
생각보다. 오데마리.
한 개.
뭐 크지도 별로 큰 건 아닌데 오데마리
야생화, 이 서도라 야생화예요.
5만원. 야야야, <laughs> 바람 흔들려. 빈돌이라고 합니다. 빈돌이. 아이고, 이름도 다 참 우습네.
5,000원인데
<laughs> 이름도 특이하죠. 빈돌이라고 합니다. 바람에 날려가지고 넝쿨성인 것 같아요. 얘도 보니까 배풍등 비슷하니 꽃은 이렇게 <laughs> 빈돌이 알았습니다. 빈돌이 괜찮네요. 빈돌이도.
5,000원이야.
빈돌이가 가격이 얼마일까요?
나 병 때문에.
빈돌이 사장님, 이건 가격이
예? 빈돌이.
얼마?
어? 13,000원.
13,000원.
아, 유튜브 하시는 박여사님이시고.
보니까 뭐 예예. 보니까 이거 야생화.
나 맨날 보거든.
아, 진짜요? <laughs> 예예.
아, 안 그래도 아침에 일찍 오시는 것 같더만.
아니, 우리 꽃님들이, 예.
몇 번 와도 못 만나.
아니, 그러니까 자인장 요즘 또 안 가시냐고 그래서.
아, 한참 안 오셨죠?
저번 장날에 왔죠.
아, 저번 장날에 저 유튜브 오셨더라.
예, 2주 전에.
아, 열심히 찍으셨.
예, 예, 예. 빈돌이 이쁘죠? 아, 이쁘네.
예.
이뻐서 이렇게.
저게 뭐야.
예.
불로동, 그 현대꽃집도 가셨대.
예. 예, 예. 예, 맞아요. <laughs>
저 불로동 그 다리 건너서
아, 그쪽에 사세요? 오.
한입 세이지.
야, 한 입이 벌써 나왔네.
나 이거를 얼마나 많이 키워가지고, 아, 고마하네, 고마.
한 입 사이즈가 벌써 나왔네.
물을 한번 안 줬더니만 막
예. 가버려요? 훅 가버려. 한 입 사이즈 뭐 요런 거는 뭐 기본 포트니까 3,000원씩. 한 입이 벌써 나왔네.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안 온다니까 그러지.
수고하세요.
네, 들어가세요. 야, 떡갈나무, 제가 좋아하는 떡갈나무가 22,000원에 나와 있습니다.
너무
나무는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떡갈나무, 떡갈잎 수국, 떡갈잎 수국 꽃대가 요래 나왔어요. 니갈도 있고 요런 제라륨이죠. 얘가 제라륨인데 하이트링 뭐 이렇습니다. 꽃대 인심이 많고 햇볕만 많이 보면은 이렇게 불그스름하게 이렇게 피는 게 또 예, 매력이고요.
임파첸스가 요렇게.
고구마 같이 이렇게.
임파첸스. 또 요거는 뭐 또 매발톱이죠.
야요, 12,000원. 일반
장미 매발톱.
도매니까 2,000원, 일반 12,000원인데 어떻게 10,000원에 줍니까?
금낭화가 있습니다.
아, 우리 안 사도 됩니다.
금낭화. 또 요런 애가 있네요.
우리가 바꿔도 이거요, 단풍철쭉.
요런 거. 꽃대가 이제 나오는 건가?
야, 6만원이.
사장님 이런 건 얼마?
가요, 그 금액 있네요. 예, 구문초.
7,000원. 구문초, 7,000원.
예, 예. 모기가 가장 싫어하는.
모기가 싫어한다는 요 수국도 빼꼼 있네요. 아우, 이거 이쁘네. 얘도. 아이비인데 겹이네.
예.
겹이죠?
어떤 거요?
예.
12,000원이라고요. 10,000원 안 됩니다.
겹이잖아, 그죠?
우리가 그 바꿔 들어오는 걸 우리가 그보다
아이비 겹 얼마일까요? 아이비. 어우, 요렇습니다. 12,000원. 12,000원입니다.
예?
아이비.
12,000원요.
겹. 12,000원.
11,000원이에요. 안 됩니다. 안 되죠.
이렇게.
안 됩니다.
매발톱.
우리가 그 바꿔 들어오는 거를 우리가 도매보다 도매하고 똑같이 금액 받는데 깎아줘도 그거 안
매발톱입니다. 매발톱. 요런 애들 뭐 매발톱 뭐 3,000원, 3,000원.
야, 약이 나왔나?
3,000원.
야가 나왔나?
이게 낫네요. 좋은 거 가져가서 적어줍니다.
3,000원.
이게 꽃이 훨씬 많네요.
그래, 그 빼가지고 그 땅에 묻으라 말이야.
이스토마.
예.
이스토마. 얘는 얼마?
딱이 생각하고 물만.
3,000원.
이소토마 계속 꽃 피워요.
이스토마.
이소토마는 정말 꽃이 내가 맡아줄게요.
이스토마 하나 가져갈까?
예.
이스토마.
갑시다. 고맙습니다.
아유, 한련화도 무지하게 좋아하는데 베란다에서는 너무 웃자라더라고요.
야야, 그래 주면 돼. 나중에. 야야야. 그래 좀 해주면 꽃이 자꾸 올라온다니까.
베란다에서는 넝쿨성이지만 얘도 넝쿨성인데 베란다에서는 좀 웃자라는 그게 있어서 키우기가 좀 그렇고요.
수박이나 이런 거. 비싼 달려. 비싼 달 진짜
아유, 임파, 겹 임파첸스. 아유, 이거 제가 지금 하얀 게 있는데 너무너무 이쁜데, 야, 여기도 하나 있네. 우와, 들 수가 없어. 오, 16,000원. 와, 16,000원. 꽃이 막 얼마나 막 많이 피는지요. 예. 막 하루 만에 다 폈어, 꽃이. 겹으로 이렇게 임파첸스. 얘도 키워볼만 합니다. 얘도 키워볼만 하고.
예, 예, 예.
다알리아 뭐 노란색 뭐 요런 뭐 한타색 오렌지도 너무 좋네요.
어서 오세요.
예, 예.
아이고, 제가 늦게 와가지고 사장님 말씀을, 아이고 일찍 올지 막 이쁜 거 다 빠졌다고 하시네요.
야도
자인장은 꽃 사시려면 일찍 오세요. 뭐 8시에 오세요. 8시, 뭐 7시부터 부린다고 하니까 8시에 오세요.
예, 8시
8시, 9시 사이 오세요. 아이고, 낮달람마지도 벌써 하나 나왔네. 아유, 얘는 하나만 심어 놓으면 얘도 막 군락이 된다고 해요. 군락이.
몰래.
아유, 요런 페투니아, 뭐 샤피니아. 아이고, 요런 애들 아주 꽃 엄청 피어댑니다. 엄청.
내가
아이고, 엄청 피어대. 아이고, 얘도 있네요. 예. 아유, 누엘리아, 노벨리아 3,000원.
나 개미 같은 야.
아유, 얘는 저거
개미인 줄 알고 얼마나 다 개미야.
핑크라고 해야 되나? 얘는 보라? 노벨리아 3,000원. 페투니아 뭐 요런 색도 있고, 아이고, 페투니아 뭐 요런 색도 있고, 뭐 요런 색도 있고. 얘는 또 저거네요. 얘는 이름이 델피늄, 델피늄 4,000원.
찍은 사람 누구? 누가 찍으라 했어요?
델피늄. 예? <laughs> 안녕하세요. 델피늄. 얘도 너무너무 이쁜 꽃. 델피늄. 아, 4,000원.
샀어요.
아, 핑크.
델피늄 핑크도 있고요. 요거 핑크였어요. 요 핑크가 요 피고 있네요.
아, 델피늄 얘는 핑크라고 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핑크.
오, 아, 얘가 델피늄 핑크.
예, 델피늄 핑크. 예, 예.
가격은 똑같고요.
예, 예.
예. 아이고, 나는 개인적으로 요거 청색깔이 산뜻하니 이뻐요.
이거 얼마인데요? 어디에 가요?
아이비가 이렇게 겹이 있습니다. 아이비 겹 뭐 16,000원 이렇게 써 있어요. 어?
1년 내내 야, 야, 야.
12,000원, 12,000원, 12,000원 이렇게 아이비 겹.
계속. 계속. 피워주고 피워주고. 야, 야. 이거 겨울 안 나잖아요.
클레마티스.
겨울은 안 나죠.
아유, 요런 애는 또 뭐야?
근데 꽃은 계속 피고 지고.
요렇게 꽃이 피네요.
씨는 생기나? 씨 잘 모르겠습니다. 난 그런 거 안 심어봤어요. 그런 꽃은.
사장님, 요런 애는 뭐예요?
그거요. 홍화산사.
아, 홍화산사.
밑둥이 너무너무 굵어. 엄청 커요.
밑둥이 그러니까 밑둥이 막 어마어마하네.
예, 예. 85,000원.
밑둥이 보이나요? 와, 밑둥이 아주 그냥 어마어마하네. 이야, 이거 존재감 있겠네.
작품입니다, 작품.
85,000원 돼 있어요. 밑둥이 아주 지금 카메라가 어휴 세상에 완전히 나무입니다. 홍화산사.
그럼 이거 드릴까요?
와, 이뻐요, 이뻐. 홍화산사.
아,
아우, 정원도 넓으신 정원이 있으면 요거 하나 갖다 놓으면 진짜. 얘네들 뭐 월동 너무너무 잘 되고요.
엄청 잘 돼요. 소화를 잘 시키는 열매 달리잖아요. 산사가 최고입니다. 예, 예.
홍화산사 이렇게 위에서 보면 엄청 큽니다.
소화효소, 지방분해 효소가 많이 들어있어요.
한련화 2,500원인데요. 한련화 너무너무 이쁜데, 아이 베란다에서 너무 웃자라 가지고.
한라나 식용꽃으로 최고잖아요.
한련화 너무 색감 좀 보세요. 이 오렌지 한타색.
아, 야,
아유, 꽃잎 잎장도 귀엽고.
그냥 보기보다 난 이래 안 나와.
한련화, 아우 이쁩니다.
진짜 안 나와. 아, 두 번 다시 안 살 거야.
아, 수국도 저렇게 있어요. 애기 머리통만한 수국도 있고.
아니 구문초가 원래
야. 그거요. 두 개 하면 2,500원, 하나 3,000원.
구문초 이거 잔잔하니 이쁘네.
두 개 하세요.
가격 싸다. 엄청 싸네.
5,000원 두 개. 씨앗도 되고 뿌리도 되고.
얘가 양귀비라고 하네요.
똑같이요.
양귀비는 양귀비인데 뭐 캘리포니아 양귀비라고 합니다.
야, 똑같이요. 똑같이요. 6분짜리
숙근이니까 뭐 월동은 뭐 어마어마하게 잘 되겠죠. 어머머, 이건 또 뭐야?
한우로 사는.
사장님 이건 뭐예요?
어떤 거요? 7,000원 캘리포니아.
얘도 캘리포니아 양귀비?
예, 예.
어머야, 색깔이 이렇게 노란 것도 있고 요런 색깔도 있고 7,000원이라고 해요.
예, 예. 백합도 빨간색 백합. 예, 백합 빨간.
캘리포니아 양귀비.
백합이요. 많이 안 커. 1년 내내 피는 백합 사요.
아, 이렇게 112초들도 있습니다.
아니, 그거 말고.
112초. 이런 애들은 3,000원씩. 3,000원씩.
아유, 알아요. 좀, 가서.
아유, 캘리포니아 양귀비. 어라?
요거.
이거 배풍등인가? 아니네.
그게 철포 백합이고, 그 앞에. 예, 예. 그거는 5월달부터 피면 꽃이 계속 피고 얼음 얼기 전까지 꽃 씨앗도 매체가 씨앗 뿌리 놓으면 막 백합만 내 마음대로 만들 수.
아, 요런 애 있습니다. 이거 제주도에서 내가 봤는데. 사장님, 이건 이름이 없다.
그거요. 그거 자란.
자란.
예.
아, 얘가 자란이야?
자란 많은.
아.
다년생뿐만 아니라 막 너무 잘.
아이고, 이름을 알았습니다. 자란이라고 하네요. 자란.
백합 중에 최고가 계속 꽃 피는.
보라색 꽃. 자란 10,000원이라고 합니다. 자란. 아, 이쁘다.
흰 베랭이 있는데 베랭이.
찔레는 찔레인데 가시 없는 찔레라고 합니다.
야는 만원이요.
찔레. 가시 없는 찔레.
예, 예. 물 자주 주면 해요.
어우, 이쁘다. 얘도. 얘는 가격이 볼까요?
예, 예.
20,000원입니다. 찔레.
캄파닐라, 캄파닐라.
찔레입니다.
예. 뭐?
제라름, 나의 사랑 제라름입니다. 꽃대 이렇게 나오고요. 가격 볼까요? 가격이, 아유, 가격표가 없네. 가격표가 없습니다. 이소토마를 이렇게 심어놨어요. 식당 앞인데 한 폭이네요. 보니까 한 폭이 사서 이소토마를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이쁘죠? 이뻐요.
8천짜리는 야, 잘 못 올라오네요. 야, 월동 되고.
여기는 제라름만 있네요. 제라름 요런 것도 있고, 낸디 요런 애도 있고, 요런 애도 있고요.
아마시야.
요런 애도 있고, 아이고 요런 애도 있고,
나 먹는 곳이도
빨간색 요런 애도 있고. 가격을 볼까요? 아유, 가격표가 없네. 가격표가 없어.
가도 딴 사람도 잘 없는 흰 거.
사장님, 요 제라름들 얼마야? 가격표가 없네.
7,000원.
아, 다 7,000원. 아이고, 7,000원이라고 합니다.
예, 가는 그런.
7,000원. 아이고, 밥이 뭐 꽉 찼습니다.
야생. 야요.
7,000원.
예.
얘도 7,000원. 밥이 뭐, 그죠? 엄청 얘네들 꽃 많이 보여줍니다. 우리 초보님들은 제라름 요런 애들 키우는 거 아주 적극 아주 추천합니다. 요런 거 키우다가 이제 유럽 제라름, 한국 제라름,
다른 되는 거야.
아이고 제라름 얘도 엄청나네요.
한쪽에 7,000원.
7,000원씩. 안녕히 가세요. 네. 아이고, 이렇게 좀 찍어봤습니다. <laughs> 오늘은 자인장이고요. 내일은 청도장. 내일은 청도장. 청도장 가실 분들 일찍 가세요. 9시쯤에 일찍 가셔야 꽃이 또 이쁜 꽃이 있고.
고맙습니다.
특히 자인장은 일찍 오세요. 자인장. 자인장이 여기 많거든요. 여기 자인장이 엄청 큽니다. 대구가 가깝기 때문에 자인장이 엄청 커요. 그래서 자인장 때 꽃이 많아요. 청도장보다. 그렇기 때문에 자인장에 일찍 오시면 입맛대로 야생화, 입맛대로 아주 예쁜 꽃들 많이 사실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